우리 디도라는 분을 그레데 섬에 사도 바울이 남겨두면서 이제 그레데 섬에서 해야 될 일들을 이제 쭉 적은 것이 디도서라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디도는 특징이 훌륭하게, 실질적인 일을 훌륭하게 해내는 사람이 디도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좀 완화시키고, 디도가 가면 문제가 쉽게 해결되고, 디도가 끼면 거기는 아주 평화가 흐르는, 그래서 참 이렇게 참 요긴한 사람, 본인은 뛰어나지 않지만 디도가 뭐 이렇게 적은 건 없지요. 뭐 설교했다는 내용도 없지요. 누가와 친척이라 그랬죠. 누가도 설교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복음을 적고 사도행전을 적은 것처럼 디도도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을 잘 해결해 주는 사람이 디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고, 그레데라는 곳은 아주 반역이 많고 거짓이 많은 그런 아주 기질이 나쁜 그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인데요. 이제 거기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에 문제가 있는 걸 보고 디도를 이제 거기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그리고서 이제 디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디도서에 말씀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아주 실질적인 이제 구체적인 이제 디도가 해야 될 일들을 조심해야 될 것을 이제 말씀하고 디도서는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아주 구체적인 아, 마지막 권면, 실질적인 권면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우리도 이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실질적인, 그래서 실질적인 일을 훌륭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일할 때 어떤 면들을 주의해야 되는가, 그것이 이제 본문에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첫째는 뭐죠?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런 것들은 피해라. 이거 붙들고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마라. 피해라. 이거 이겨봤자 아무 소용없다. 변론, 다툼, 분쟁, 먼저 분쟁까지 갔습니까? 그럼 그건 끝난 겁니다. 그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해서 그 사람이 받아들이게 되면 계속 이야기해야 되지만, 아, 이 사람은 마음이 다쳤다. 그럼 어떻게 피하라는 거예요. 싸움밖에 안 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유대인들이 만들어낸 여러 가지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파면 팔수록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런 광대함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자꾸 좁아지게 만드는 거죠. 그런 것들로부터는 피해라. 선한 싸움만 싸우지 다른 쓸데없는 싸움은 싸울 필요가 없다. 피해라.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분쟁, 율법에 대한 다툼 피하라. 또 그 위에 한번 가보면요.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돼 있죠. 어떤 것이요? 선한 일을 힘쓰는 것이. 그러나 변론, 이야기 이런 것들은 다 뭐라고요? 그건 아름답지도 않고 유익하지도 않다. 교회 간다고 해놓고 교회 와가지고 이야기만 한참 하고 돌아가는 사람들 아무 유익이 없다, 교회. 그 말입니다. 집에는 교회 간다고 와요. 교회 와가지고 예배는 한 삼십 분 드리고 그 다음에 모여가지고 밥 먹으면서 차 마시면서 쓸데없는 이야기 한참 하고 돌아가. 아름답지도 않고 유익하지도 않아. 그럴 바에는 뭐하라고 그런 시간 있으면 교회 와서 청소해라. 선한 일을 힘써라. 일해라, 일. 이야기만 하지 말고. 어떤 사람은요, 이야기한 것이 일한다는 거랑 착각합니다. 토론하고 우리 교회는 뭐 이런 문제가 있고 우리 교회는 이렇고 저 사람 이런 문제가 있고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해서 차라리 기도해라. 그 말입니다. 아무 유익도 없고 열매도 없고 선한 일도 아니고. 그런데 우린 착각하죠. 그런 일, 이야기 많이 하면 내가 큰 일을 한 것처럼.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힘써라. 교회 간다고 하면 교회 와서 기도를 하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찬양을 하든지 심방을 하든지 청소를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그게 뭐라고요? 그게 선하고 유익한 일인 겁니다. 일은 조금만 하고 대화는 너무 길어. 어리석은 변론. 누가 옳으냐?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율법에 대한 다툼, 이런 것들은 피해라. 아무 유익도 없고 에너지만 낭비된다. 우리도 피해야 됩니다. 저 생산적인 일, 기도하고 찬양하고. 잘 안 모일 거예요, 우리. <laughs> 그죠? 모일 때마다 기도합시다 이러면 그 사람, 그 사람 만나기 싫어할 거예요. 그래야 돼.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그게 맞는 거예요. 예, 디도 보고 피하라. 디도도 피해야 될 게 있는 겁니다. 디도가 그 교회 장로를 세우고 거짓 교사들을 쫓아내야 되지만 디도도 피해야 될 게 있는 거예요. 이런데 디도도 빠지면 생산적이지 못하고 에너지 낭비하고 피해라. 그 다음에 또 실질적으로 또 뭘 권면합니까? 여기 본문에 보니까는요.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해라. 멀리할 사람이 있죠. 누구요? 이단에 속한 사람. 이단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슨 특징일까요? 이단에 속한 사람은요, 공동체로부터 교회로부터 분리되게 만드는 사람이 이단에 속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단에 대한 내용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이 사람이 나로 하여금 교회 생활 더 열심히 하게 하는가? 안 그러면 자꾸 불러내는가? 자꾸 불러내죠? 이거는 멀리 해야 되는 거예요. 따로 성경 공부하자. 따로 모이자. 구역 예배 그거 갈 필요 없고 수요 예배도 갈 필요 없고 다른 데 더 은혜 있는 데 있으니까. 이게 다 뭐라고요? 이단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 그래서 윌리엄 바클레이가 이야기했습니다. 참다운 신앙은, 적어드렸죠. 꼭 기억하십시오. 참다운 신앙은 사람을 결합시키는 것이지 분열시키지 않는다. 참다운 신앙은 결합시키는 거예요. 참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자녀를 부모와 결합시키는 거예요. 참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은 아이들을 학교와 결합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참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은 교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참다운 신앙이에요. 이단은요, 가만히 들어와가지고 자꾸 불러냅니다. 그래가 안 된다. 너 거기 있어가 안 된다. 조용히 나와라. 근데 그 이단들이 디도의 말을 듣는다고 안 듣는다고요? 한두 번 말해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때 어떻게 하라고 디도는? 쫓아다니면서 계속 이야기하라고요? 아닙니다. 한두 번 이야기한 다음에는 멀리해라. 한두 번 이야기한 다음에는 멀리해라. 한두 번 이야기해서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렇죠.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강도가 점점 세집니다. 그렇다고 듣습니까? 안 듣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실수하게 됩니다. 화가 나거든요. 내가 이 정도까지 이야기했는데 왜 안 들어? 그 다음부터 욕하게 되고요. 화가 나고요. 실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실질적으로 권면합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 틀린 거 뻔히 알아요. 근데 한두 번 이야기해도 안 들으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라고요? 멀리해라. 그 네 손을 떠났거든. 네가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니는 말 잘 듣는 사람, 한 번만 해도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네 에너지를 쏟아라. 이단에게 전도하려고 쫓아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이단에게, 이단에게 전도하는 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차라리 내 이웃집, 하나님께서 보내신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쏟아라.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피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디도도 피해야 됩니다. 그죠? 디도도 저, 그렇게 빠지기 쉬운 겁니다. 디도도 한번 거기 휘말리기 시작하면 자기도 모르게 다투게 되고 분쟁에 휘말리게 되고 시간 낭비하게 되고 피해야 되는 거예요. 디도도. 또 멀리 해야 됩니다. 디도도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도 안 되는 게 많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이게 실질적인 권면입니다. 이건 뭐죠? 한계를 인정하는 거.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거. 내 한계를 인정하는 거야. 아, 나, 내가 안 되는 게 있다. 나도 안 되는 게 있구나. 내 한계를 인정하는 거. 하나님께 맡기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떠날 때는 급히 떠나라. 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데마나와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내가 급히 니고볼리로 네게 오라. 내가 거기서 과동하기로 작정하였노라. 여기 보면 아데마나, 두기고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아데마나, 두기고. 두기고는 이 서, 저, 어, 누구냐 하면 골로새서 또 디모데후서, 에베소서를 들고 사도 바울이 쓸 때 옆에 있다가 다 쓴 걸 들고 전달해 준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두기고는 참 사도 바울 옆에서 신실하게 인정받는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이 서신 한번 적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걸 들고 먼 거리까지 목숨 걸고 이걸 전해줘야 되는, 그게 두기고는 아주 신실한 사도 바울 동역자입니다. 아데마는요. 아데마는 디도 후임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데마가 두기고와 함께 도착하면 이제 디도는 그 사역지를 떠나야 되는 겁니다. 이제 후임자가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실질적으로 말합니다. 사역자 오면 너는 뭐 하라고요? 급히 니고볼리로 가라는 거예요. 거기서 미적미적 하지 말고 빨리 떠나. 후임자가 오면 빨리 떠나. 제 후임자가 오면 제가 어떻게 돼요? 늘 주일마다 와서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빨리 떠나야 되는 거예요. 알바니아로 가야 돼요. 뭐 감비아로 가든지 신빙현으로 가든지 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 이 공릉동 이 노원구에 있어서는 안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유경재, 유경재 목사님 안동교회, 그분이 그, 그래서 인터뷰한 걸 제가 오늘 아침 읽었는데요. 그분은 사 대째 안동교회 교인이고 자기 아버지가 목회할 때 그 교회 다니셨더라고요. 이십팔 년 목회하시고 육십오 세 때, 원래 칠십 세 은퇴인데 이제 좀 일찍 은퇴하신 겁니다. 이제 육십오 세 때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묻습니다. 왜 그렇게 일찍 은퇴하셨냐고. 좀 더 하실 수 있는데 아쉽지 않냐고. 그분이 말합니다. 자기는 교인들에게 자기가 은퇴한다고 이야기했을 때 붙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자기는 붙잡는 사람이 있을 줄 알았대. 막 들어눕고 목사님 안 됩니다. 금식기도 하고 아, 아무도 붙잡는 사람이 없더래요. 여러분 이십팔 년 그 한 설교 들었으니까 교인들도 얼마나 그 참 지겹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착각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일찍 은퇴한 다음에 교인들이 다 잡을 줄 알았대. 디도도 사도 바울이 잘 아는 거죠. 아데마나가 오면 빨리 떠나라. 거기 죽치고 앉아있지 말고 빨리 떠나. 이게 실질적인 권면인 거예요. 그래서 물러설 때는 빨리 깨끗하게 물러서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자, 이게 이제 실질적인 권면이죠. 후임자가 오면 있지 않고 자꾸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바뀌기 전에 빨리 결정하고 빨리 결단 내리고 빨리 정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을 예비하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 교법사 세나와 및 아볼로가 나옵니다. 이 교법사 세나와 아볼로는 누구냐면 디도서를 갖고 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미리 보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데마나와 두기고가 온다. 그러면 오자마자 네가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교법사 세나와 아볼로를 보내는 겁니다. 이 세나는 누구냐면 교법사. 이 사람은 법률가, 우리 공, 저 권호승 장로님 같은 이거는 율법의 유대인의 서기관이 아니라 로마 율, 로마 법에 정통한 사람, 로마 법률가를 가리키고요. 신약에는 여기밖에 밖에 안 나온답니다. 이 교법사란 말이. 그리고 아볼로는 선생님이죠. 그래서 이들에게, 이 두 사람에게 이 디도서를 이제 디도에게 보내는 서신을 맡겨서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저희로 궁핍함이 없게 하고, 이제 이들은 이, 이, 이 편지를 주고 그 다음 선교지로 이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그 선교를 도우라는 겁니다. 또 우리들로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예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해라. 그래서 이들을 잘 도와주라는 거예요. 근데 이들을 잘 도와주는 게 뭐죠? 그들의 열매에 나도 참여하는 것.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그들이 가는 곳에 같이 같이는 못하, 갈, 갈 수는 없어도 그들이 열매 맺는 곳마다 나도 그 열매 맺는 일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할 때요? 예, 그들의 선교지를 내가 후원해 줄 때. 그런데 그걸 위해서 뭐 하라고요? 돈이 많이 드니까 미리부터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오면 미리부터 준비하고 돈을 준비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가 그들이 출발할 때 그것을 모아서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을 위해서 벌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만을 위해서 벌지 말고 예, 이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뭐가 생길 때는 부가적 수입 안 하도 헌금으로 하나님께 가져와야 된다. 부가적 수입이 생길 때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때 이거는 준비했다가 하나님께 드려라. 이 뜻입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것을 예비하게 하라는 거죠. 예, 즉흥적으로 당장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시키고 이제 필요한 것을 예비하게 하라.
그 다음에 또 실질적인 것을 또 권면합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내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나와 함께 있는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과 함께 있는 자가 디도에게 문안합니다. 그리고 또 디도와 함께 있는 모든 자들이 또 누구에게 문안하길 바래요? 사도 바울에게 문안하길 원합니다. 이건 뭐죠? 이건 연결시키는 겁니다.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집니다. 혼자 있으면요, 약합니다. Divide and rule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다스릴 때 어떻게 다스립니까? 우리를 혼자 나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혼자 불러내놓고 우리를 다스립니다. 아담과 이브, 이브가 언제 선악과를 따먹습니까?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언제 강해집니까? 연결될 때요. 이게 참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자꾸 연결시켜줘야 됩니다. 야, 니를 위해서 목사님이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칭찬하면서 네가 하냐. 연결되죠. 걔는 강해집니다. 걔는 강해집니다. 좋은 강사님들이 오잖아요. 자꾸 연결시켜줘야 애들한테. 우리 다니엘 김 선교사님. 우리 애들이 왜 그분을 좋아합니까? 예, 그분은 중학교 때, 대학 다닐 때 그런 핍박과 어려움을 이겨냈잖아요. 이제 애들이 그걸 당하게 될 거거든요. 연결되잖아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대처하는지 애들이 딱 준비하고 가는 거. 그게 강한 겁니다. 연결되면요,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자꾸 연결시켜요. 네 뒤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있다. 네 뒤에는 새벽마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 네 뒤에는 예, 청년부 전도사님이 있다. 네 뒤에는 예, 우리를 다녀간 권은성 장로님이 네 표정 보고 너무 좋아하더라. 네 뒤에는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자꾸 연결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됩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 디도 보고 이야기합니다. 디도야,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이 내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문안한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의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그레데에서 혼자 외롭게 살아가는 너를 위해서 우리가 다 supporting하고 기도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우리의 인사를 전해라. 그들에게도 외롭지 않고 로마에 그레데에 있다 할지라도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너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줘라. 연결하는 거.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Divide and rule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연결고리를 자꾸 끊는 겁니다. 너는 혼자다. 너 아무도 없다. 너 주위에 아무도 없고 너 돌보는 사람도 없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격당하면 그대로 넘어지는 거예요. 이 연결이라는 게 꼭 뭐 물리적인 연결만 아니죠. 우리 김혜정 대표 삼십 년 오빠를 위해서. 오빠를 위해서 삼십 년.
근데 그분이 갔다 가서 밤 열한 시 사십 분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요. 요즘 잠도 안 오는데 간신히 잠들었는데 문자가 오는 바람에 그래서 자기가 은혜 많이 받고 하나님께서 김다니엘 선교사님 말씀 들으라고 자기에게 이런 기회를 준 것 같다고. 삼십 주년이 뭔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하를 주신다고. 이렇게 축하하게 하신다고. 누가 자기 보고 그랬대요. 삼십 주년이다. 우리가 졸업한 지 삼, 입학한 지 삼십 주년이다. 근데 자기는 삼십 주년 말하기 싫었대요. 삼십 년 동안 그 오빠와 함께 지낸 거. 그게 뭐 자랑거리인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세우셔서 삼십 주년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다. 그 자기는 특별하다. 자기는 더 성공해서 설라 그랬대요. 그런데 아니, 삼십 주년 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근데 여러분 그 간증 들으면서 얼마나 연결이 됩니까? 많이 우시더라고요, 그때. 왜요? 연결되니까 우는 거죠. 연결되니까 우는 거예요. 이번에 비전 컨퍼런스에서 히트 친 게 있어요. 뭡니까? 나를 잘 잡은 거예요, 나를. 이월 말에 했으면 이렇게 은혜가 없었을 겁니다. 한 오월쯤 해서도 은혜가 없었을 거예요. 근데 개학하고 딱 일주일 있다가 딱 하니까 애들이 개학해가 일주일 딱 지내보면서 깨닫는 거예요. 이 만만치 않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와, 고등학교 생활 만만치 않네. 중학교 만만치 않네. 대학교 만만치 않네. 이런데 김다니엘하고 딱 와가지고 그냥 권은수 장로님하고 메시지를 주니까 애들이 일주일 동안 그 딱 경험한 그, 그 쓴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니까 말씀이 팍팍 오는 거예요. 너무 늦었으면 재미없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렵고 학교는 가야 되는데 이때 말씀을 딱 들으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이게 연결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자꾸 연결시켜야 돼요. 긍정적인 연결시켜줘야 돼요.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이게 디도가 뭐 하는 일이 뭡니까? 사도 바울과 교인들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이 교인들 사도 바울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레데에 있는 섬에 있는 성도들이 외롭지 않은 거예요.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 우리를 기억하고 있구나. 또 사도 바울도 그레데에 있는 사람 그 뭐 별잘 거 없지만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구나. 이단은 어떻게 한다고요? 압니다. 이단들은요, 알아요. 우리가 연결되면, 연합하면 강하다는 것을. 그래서 어떻게 돼요? 불러내요. 가지 마라. 나와라. 그리고 난 다음에 divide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연결의 고리를 놓으면 안 됩니다. 이 연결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또 믿어야 되고 이 좋은 연결을 위해서 계속 지혜를 구해야 되고 기회가 왔을 때 놓으면 안 되고 연결 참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무리 약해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네 명이 딱 뭉치니까 바벨론에서 이겨내는 겁니다. 딱 뭉치니까 바벨론 같은 그런 완전 이방 문화 속에서도 네 명이 딱 뭉치니까 풀무불이 사자굴이 있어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이겨내는 거예요. 혼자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연결시킵니다. 문안해라. 여기 있는 모든 자들이 너에게 문안한다. 그리고 너희 모든 자들도 우리에게 문안하도록 우리 그 마음을 전해라. 우리에게. 연결. 자, 그래서 실질적인 일을 훌륭하게 해내는 비결은요, 연결만 잘해도 여러분 일 잘할 수 있습니다. 연결 잘 시켜주는 거예요. 피할 거 딱 피해도 실질적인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멀리 할 것만 멀리 해도 실질적인 일을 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은혜를 믿는 겁니다. 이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그래서 요, 요것을 사도 바울이 친필로 적었다고 봅니다. 너희도 문안하라. 요까지는 이제 누가 다른 사람이 대신 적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요거는 이제 이 글은 사도 바울이 직접 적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 검토한 다음에 됐다. 내 원하는 대로다. 그런 다음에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도 뭐라고요? 실질적인 겁니다. 은혜도 실질적인 거예요. 은혜도 우리 모든 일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아주 필요한 것이고 은혜의 도움 없이는 우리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은혜가 우리 일하는데 참으로 필요하고 도움이 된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늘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피할 거 피하고 도울 거 돕고 힘쓸 거 힘쓰고 다 하지만 은혜가 어디 우리한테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 없이는 다 힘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실질적인 일을 훌륭하게 해내는 비결은 낭비하지 않는 겁니다. 피하는 경우는 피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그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거기 가서 시간 낭비하고 물질 낭비하고 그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때를 아는 겁니다. 한계를 인정하는 것. 그리고 하늘의 위의 현실을 늘 기대하는 것. 그건 은혜죠. 또 은혜를 간구하고 은혜의 도움 앞에 겸손해 나가는 것. 그리고 좋은 일에 힘쓰는 것. 구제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격려와 지혜를 얻는 것. 문안의 경우죠. 그러니까 혼자 있지 않고 계속 격려와 지혜를 얻는다. 연결해라. 이럴 때 실질적인 일을 훌륭하게 해낼 수가 있다. 기도하시겠습니다.